나를 해는 나그네야 해가 졌느냐. 쉬지 말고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달빛에 귀를 물어 꿈의 어린은 꿈의 어린은 항구 찾아가노라. 좋다. 얼쑤. 이 추임새가 사람 흥을 돋굽니다. 그러니까 다 같이 얼쑤 좋다. 자, 노래하자 꽃서울. 노래하자 꽃서울 춤춘 꽃서울 아카시아 숲속으로 꽃마차는 달려간다. 하늘은 오렌지색 구량의 귀걸이는 한글한글 소풍 소리 들려온다. 방울소리 들린다. 힘차게 박수를 싹 싹. 희망의 새 아침이 밝아오면은 발걸음 가벼운 태양의 거리 푸르른 하늘을 쳐다보면서 오늘도 그대와 둘이서 그리운 서울 정다운 마음 반짝이는 눈동자 그리운 서울 불타는 가슴 언제 언제까지나. 자, 라라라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한 번 더 힘차게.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Very good. 잘하셨어요. 쑥 좋고. 집사님들, 장로님들 크게 같이 해주세요. 청춘은 봄이요 봄은 꿈나라 언제나 즐거운 노래를 부르시라. 진달래가 생끄 웃는 봄봄 청춘은 싱글벙글 윙크하는 봄봄봄봄봄봄봄 가슴은 울렁울렁 청춘의 꿈. 진달래꽃 개나리꽃 새꾸는 봄봄 시냇가에 버든 띠리띠리띠리리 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비리봄봄 청춘은 봄이요 봄은 끝나라. 자, 마지막으로 바다로 가자. 어서 가자 가자 바다로 가자. 출렁출렁 물결치는 경사심이 바닷가 안타까운 젊은 날에 로맨스를 찾아서 헤이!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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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서 가. 젊은 피가 출렁대는 저 바다는 부른다 저 바다는 부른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한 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갑자기 제가 나오니까 그 가요 무대 사회자가 아, 저 식은땀이 납니다. 아, 좀 전에 옆에 계셨던 분이 맞나 싶네요. 아, 이 열기를 식혀야 돼 참 걱정이 됩니다만 우리 목사님 나오셔서 요거 두 개 나머지 추첨하면서 우리 친교 시간을 가질 겁니다. 자, 다시 꺼내십시오.
이백 번, 이백 번. 네, 이백 번. Merry Christmas. 칠십오 번, 칠십오 번. 아, 위에 있습니다. 예. 자, 우리 옆에 사람하고 인사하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맞아요.
우리 영화 요번에 성탄절 행사에 전에 없었던 영화들이 나왔습니다.
아주 완전히 얼라들이 나와가지고 아, 나도 있습니다. 나도 예수님 탄생을 축하합니다. 부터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아, 예수의 탄생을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심을 많이 축하를 했습니다. 아, 감사하고요. 예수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일이 얼마나 소중하고 아름다운 일인지를 모릅니다. 아, 인간이 문화를 만들어내고요. 문화는 인간을 만듭니다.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 배우고 티비에서 배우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교회에서만 배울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건 성경입니다. 그리고 죄 용서를 어떻게 받는가. 그리고 우리 학교가 다 좋은 것 같지만요, 굉장히 악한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진화론이라는 것입니다. 진화는 옳지 않습니다. 창조론이 옳습니다. 그리고 동성애까지도 티비나 영화나 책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잘못됐고 또한 창조론이 옳고 죄 용서는 이렇게 받아야 되고 이걸 유일하게 배울 수 있는 곳은 교회입니다. 어린아이 때부터 교회에다 여러분을, 아, 아이들을 맡겨두면요, 꾸준히 양육을 받으면서 어느덧 우리의 가슴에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많이 자라나는 걸 봅니다. 나 오늘 유초등부 찬양 컵인가요? 컵으로 디기 막 치면서 막 하는 걸 보고 그, 그때 그 애들이 있었거든요. 애들. 걔들이 지금 아주 조그맣을 때 나오기만 하면 우는 애 있었어요. 내가 알아요. 그거. <laughs> 제가 내년에 뭐 할까 하다 내년에도 울더라고. 삼 년 연속 우는, 우는 챔피언이 있었어. 근데 걔가 어느덧 저렇게 이쁘게 커가지고 하고 아이들이 다 그렇게 자라나더라고요. 그리고 어느덧 가슴에 하나님 사랑과 그리고 이웃에 대한 사랑이 싹 트는 걸 많이 봅니다. 혹시 여기에 예수님을 믿지 않더라도 우리 자녀들을 주일학교에 보내는 부모님이 계시다면 안심하십시오. 마음껏 안심하십시오. 잘 양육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이 세상 사는 영생의 삶이 무엇인가를 잘 가르치면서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자라나도록 잘 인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즐거워하는데요, 불우이웃들이 있고요. 그리고 북한에, 어, 우리 성도들이 있는데 북한 성도들은, 어, 방송으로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어, 성경책을 가지고 있으면 그걸로 예배를 드리면, 어, 거의 죽음에 가까운 거죠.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핸드폰에다가 성경을 깔아줬어요. 그것도 안 됩니다. 네, 그것도 걸리면 큰일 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오십만 명이 있는데 그 오십만 명이 지하에서 방송으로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송으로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가끔 편지가 옵니다. 그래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걸 볼 때 우리가 마음껏 이렇게 성탄 축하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게 얼마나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아, 이렇게 아, 북한에 있다가 또 중국으로 넘어가고 아, 이렇게 있었던 아, 우리의 청소년들이 있습니다. 그 청소년들이 한국으로 왔어요. 그런데 한국 사회에, 자본주의 사회에 잘 적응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들을 따로 이렇게 공부를 가르치는 대안, 학교 대안 공동체, 대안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탈북 청소년들을 위한 대안학교들이 있는데 여러 학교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명학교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 거기서 아, 이렇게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잘 아, 이 사람들을 양육하고 있는데 오늘 너무나 감사하게도 우리 여명학교 학생들이 성탄 축하를 하면서 아, 여기 와서 같이 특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가까이 있습니다. 아, 저는 한 가지 우리 기독교 교회가 운동을 해야 한다고, 이 운동만큼은 굉장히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하는데 탈북 가정들 있잖아요. 각, 각 교회가 한 가정씩 맡는 거예요. 대한민국에 굉장히 많은 교회가 있는데 한 가정 내지는 여건이 되는 교회는 두 가정씩을 맡아요. 그래갖고 끝까지 사랑을 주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사랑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탈북민들이 와, 한국에 와보니까 제일 따뜻한 곳이 교회더라. 교회는 정말 진심을 주고 사랑을 준다. 이런 마음들이 넘쳐나면 좋겠어요. 이것만큼 우리 대한민국 교회에서 정말 운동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인데, 우리 교회 이병택 유사랑 부부 아시죠? 우리 교회에서 결혼한 탈북 가정입니다. 근데 이병택 형제가 우리 여명학교 선배예요. 여명학교 출신이에요. 세상 참 좁아요. 그래갖고 우리 후배들이 왔을 때 축복해주러 오늘 나오려고 했는데 복갑이 들어버린 거예요. 애들이. <laughs> 그래가지고 아비된 몸으로서 어떻게 혼자 올 수도 없고 아이들 지금 케어하느라고 원래 축복의 말을 이렇게 해주면서 여명학교 학생들을 축복해주려고 했습니다. 아, 우리 여명학교 학생들 아, 주님 안에서 아름답고 건강하고 예수 안에서 잘 자라나고 또한 대한민국 사회에 잘 적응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복의 통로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여명학교 학생 잠깐만 나오세요. 예. 아, 우리의 사랑의 대상이고 어, 우리가 같이 영원히 달려가야 될 귀한 우리의 영혼들입니다. 어, 이들이 꽃들도 오라는 찬양을 할 텐데 꽃보다 별보다 더 아름답게 잘 자라면서 주님의 품에서, 한국의 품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좋은 복의 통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아, 우리 여명학교 학생들 다시 한번 박수로 축복하겠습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모자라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모자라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주 은혜주 은혜주. 하늘 맺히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음, 아프리카로 들으세요.